자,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랭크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오늘은 또 어떤 비매너 유저와 어떤 핵쟁이가 나올지 궁금한데요. 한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제가 전에 게임 했는데 실버인데도 핵쟁이가 나오더라고요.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패를 들고 씨포 이용해가지고 상대를 죽이는 거 이게 좀 재밌거든요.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은 이제 상대가 스스로 올 거거든요. 자, 터졌죠? 이제 조금 더 기다려볼게요. 봐봐요. <laughs> 와, 나이스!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씨포로 그냥 날아가 버리면서 으아, 이렇게 하면 그냥 상대를 녹여버립니다. 아, 너무 쉽다. 이렇게 막아주고 바로 진입 한번 해볼게요. 미니건이야. 나 미니건이야. 아, 제발. 아, 이거 솔직히 이길만 하거든요. 참, 이제 쇼치, 쇼치 대기, 쇼치 대기. 어, 아, 아, 까비, 까비. 하나, 둘, 셋. 아, 아, 까비. 저 맞아. 아, 아, 잠깐만. 아, 아, 아. 자, 이번엔 역대급 수류탄 발사기로 한번 죽여볼게요. 자, 맞아라, 맞아라, 맞아라. 너무 쉬워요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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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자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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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하나, 나이스. <laughs> 아, 이지하다, 이지. 자, 이렇게 해주면은, 나이스. 일단 한 대 맞았고, 야, 이 대기, 대기, 잠깐만 대기. 자, 그리고 수류탄 던져주고, 자, 이거, 여기 왔죠? 자, 기다릴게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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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있니? 어디 있니? 뭐야, 올라간다고? 와, 이거 치사하다. 자, 여기서 그럼 조금 대기하다가 올 때까지 기다려볼게요. 방패로 막고, 방패로 막고, 뭐야, 왔다, 왔다, 왔다. 어, 뭐야, 아니, 뭐야. 칼찌, 아. 이번에는 전투도끼 들었기 때문에 조금 제가 유리할 것 같거든요? 죽어, 죽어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잡았다. 나이스! <laughs> teabagging까지 그냥 해버려. 아니, 뭐야. 아니, 뭔 쓰레기래. 그냥 이지 쳐버려. 이때 다음 판을 하려는데 갑자기 역대급 이상한 사건이 벌어집니다. 예? 이게 뭐, 아니. 전 번역해볼게요. 뭐라고, 모바일 플레이어들이 모두 원숭이라고? 아, 진짜 이거는 아니지. 바로 그냥 감사합니다 쳐버리고. 자, 그러므로 이제 영상 마칠 거고요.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들.